진짜 재밌겠다.
이거 맞아요?
오늘 진짜 진짜 재밌겠다. 진짜 진짜 재밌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허사입니까?
<laughs> 아, 어떻게 벌써 웃겨.
선네이브 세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암기 오프너 뭐예요?
암기 오프너요?
암기, 암흑기사 오프너. 오프너. 흑야를 키고 시작하는구나.
헐, 신기하다.
키고, 1초에 올리고.
와카리마시타, 렛츠고.
왜 지금까지 그 누구도 나에게 말해주지 않은 거야?
안 나오면 어떡하냐?
안 나옴?
지금 다들 주직이 아닌 걸 든 거지? 저
저 이거 90레벨 때까지 이제 전장으로 키웠었고요. 100레벨도 전장으로 찍었고요.
<laughs> 아니 이건 좀 심각한데?
좋네.
<laughs>
<laughs> 딜사? 아무것도 몰라요. 나 흑야 키고서 흑야 안 터져가지고 아무건 또 치는 사람이야.
아이씨.
<laughs>
나 지금 스카이어 목걸이 끼고 있어. 잠깐만.
아니?
스카이어 이날리 미쳤나?
야, 용기사 들어 그냥.
어?
<laughs>
싫어. 우리 다죽자 파티잖아.
맞아.
마맹은 뭐.
넌 뭐 용기사 들어도.
아니, 용기사 맨날 맨날 들어서 재미없어.
아, 진짜 웃기네.
내가 이제 바이퍼 딜 이길 수 있겠다.
<laughs> 조롱
좀.
조용, 조용.
미쳤네.
다 죽자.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아야야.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누가 깔았어? 메뉴 아.
우와!
<laughs> 맨힐 아 이게 개웃기네.
메닐 아.
야, 우리, 야, 어, 어, 됐다.
왜겠냐고. 보호막 좀 둘러라 야.
어.
아, 맞다. 잠깐만.
어?
에?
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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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달립니다.
에, 아, 에.
오, 성공했어.
장판 보고 가요.
나 성공했어.
아, 여기가 아닌데. 음.
어?
와, 개
어?
나 왜?
아파.
저한테 뭐가 하나가 더 왔어요.
음.
뭐가 같지? 맞았나 보다.
아마 부채꼴이
응,
근데 탱커는 그거 두 개 맞아도 안 죽는데?
더 왔나봐. 네, 아프네요.
저기요.
그러게.
그냥 떨어진 거 아니야?
<laughs>
응.
아니.
아니야. <laughs> 아니야.
근데 진짜 안 죽는데 탱커는? 왜 죽지 그게?
아팠어.
너 털레 몇인데?
37.
에? 나보다 높은데?
너 떨어진 거 아니야?
아니라니까. 아, 왜 안 믿냐니까.
아니 진짜로 그거 맞으면 안 죽어.
아니, 죽었다니까.
진짜 떨어진 거 아니?
아니, 그냥 겹쳐 맞으신 것 같은데.
아니, 내가, 그러니까 겹쳐 맞았다니까.
어?
겹쳐 맞으면 죽어요.
응, 겹쳐 맞았어요.
떨어진 거 아니?
내가 안 떨어지는 거 봤어.
너 나랑 싸울래?
헐, 충격.
아프다니깐. 겹쳐 맞았다니깐. 왜 아무도 안 믿냐니깐.
그냥 난 파티를 맨날 탱커로 했으니까.
이게 나루토처럼 얘기해.
슬프다니깐.
괜찮아, 햄지.
나루토처럼 얘기해, 왜 이렇게.
난 맞아봐서 알아.
맨힐이 힐을 안 채워줘요. <laughs>
아니에요. 하고 있는 거예요. 아, 또 나야?
정감씨 앞으로 뽀짝 가요. 앞으로 뽀짝 가요. 앞으로 뽀짝 가요. 제발 앞으로 뽀짝 가요.
함지, 또 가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 살려줘.
어, 갔어, 갔어. 어, 잠깐만. 저거 내가 써야 되는데. 저거 내 건데. 저거 내 건데. 와, 흑야 터졌다. 기쁘다.
이거.
바꿔줄래?
다 나오는구나.
고마워. 바꿔줘. 바꿔주라. 제발. 바꿔주라. 제발 바꿔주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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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 밤티 뭐야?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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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이 밤티 뭐야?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안 당겨도 돼요. 안 당겨도 돼요.
고마워, 장고야. 고마워, 고마워.
아, 죄송. 이미 당겼어.
경고마가 뭐더라?
어, 거리유지 어딨어?
버리지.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뭔가 이상한데. 맹님 간다.
이동.
어, 안 갔다.
아, 아, 따, 아, 까, 아.
이게 무슨 소리야 이거?
근딜 대기, 근딜 대기.
딱딱.
어?
뭐? 그냥 까, 따.
이거 뭐예요?
퍼렐님 왜 가세요?
어?
근딜.
근딜, 근딜 먼저.
근딜. <laughs>
야, 많이 봤다, 많이 봤다. 할 수 있다.
많이 봤다 이달리.
많이 봤다가 너무.
우리 몇 글자인데 지금.
할 수 있다.
어,
어, 아, 힘들어.
아, 되게 웃기네.
네, 원래 공팟에서 근딜 다음에 탱이에요.
네, 원래는 그래요. 근데 우리 팟은 탱이 먼저긴 했어. 우리 팟은. 근딜이 먼저 하는 게 편하긴 해.
응.
댄싱 파워.
<laughs>
헬미 그루브 한번 쳐줘라. <laughs>
해미 그룹. 어디가 어디가?
어?
어?
나고야 어디가? 나고야 어디가?
연임?
모기 물린다고 이러고 있는 거네.
뭐야 저거?
살릴게. 나가 나가.
미안해, 미안해. 헷갈렸어.
딜러들 나가. 탱커들 가요.
퍼렐님 얼었어.
포렐님.
아, 멋이 쓰러져 있는데.
와, 너무 힘들어.
한 판 더 가줘? 재밌다.
아, 너무.
미쳤어? 잠깐만.
직접 바꿔서 가요?
퍼렌 직변하실래요? 어, 그래. 나 나이트 할래. 나 나이트 할래. 나 나이트 할래.
아, 포렐님, 포렐님.
아니. 나.
퍼렐님 자일하셨어요? 관용 돌렸어요?
관용하긴 했어요.
아니,
왜냐면 퍼렐님 힐량이 좀 있어. 그거 엑사 끝나고 일어나면 또 그게
그러네. 무더가가 딜량 1등이네.
아니 사실 그 뭐지 거기에 나봇이 있는 자리에 부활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어, 아니, 함진님 나이트 되면 어떡해요.
내가 해줄게.
그거는 죽이지, 주직이잖아요.
저요?
근데 이 파티에선 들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마맹 점감? 이거 피 터진다.
내가 말했잖아, 다 죽자고. 다 죽자.
나쁘 나쁘
잠깐만, 내가 서탱의 3번인가?
함지 함지.
나쁘. 우리 둘만 남을 것 같아.
레알.
<laughs>
<laughs>
힐러 저렇게
왜요? 왜 물어봐요?
일어나세요.
왜요? 뭐요?
왜요?
뭐요? 불만 있으세요?
왜요?
네 준비 확인 안 노래.
<laughs>
이거 봐.
버티세요. 어쩔 수 없어요. 다 죽자.
어우, 나 벌써 아픈데?
그럼 곤란한데.
뭐예요?
나 좀 무서워 지금. 어머, 정감씨 피가.
왜 여기
여기. 아, 나 1이구나.
왜 이거
어?
어?
아, 헷갈려.
뭐가 왜 있어 여기?
살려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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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왜 이렇게 아파? 아, 여기 아니다, 여기
와
살려줘!
아니다.
장군님 와.
살려줘!
아, 나 1번이지.
너무 안쪽이지 않아? 이게 뭐예요
아, 이거
아니야, 괜찮아.
이거?
어우, 개껴.
어우, 껴, 껴.
<laughs> 진짜 꽉 껴.
나 있는 게 없어.
개꿀이죠? 나도 없다. 어떡하지? 뭐, 몰라.
와.
<laughs> 마리오 개 많아. 마리오 개귀여워. <laughs> 와 나 뒤로 갈 뻔. 앞에도 앞에 왜 없어?
응?
나고야.
아, 맞다.
모여, 나에게 필 거야. 모여, 모여, 모여.
저분은 못 모여.
한 명이 안 오는데요?
집 버리라 해.
저분은 못 모여.
뭐 안타깝게 된 거지.
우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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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미쳤다.
머리카락 남으셨는데?
와, 머리카락 남았는데?
머리카락만 남았다. 와 이걸 봐. 댄싱 그린 머리카락이야.
낙원이 이번엔 견제 넣으실 거예요?
됐다. 본질적 위계가 없다.
낙원이 이번에 견제 넣으실 거예요? 네.
또 넣으실 거예요?
낙원은 말을 안 들어.
림이 써야겠는데?
낙원님 리미 쓰실 거예요?
아 나 힐러 잠깐 했다고 내가 힐러가 돼 가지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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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꽃이 여기. 나꽃이 여기 편해, 여기.
에? 거기가 어디야?
여기, 여기.
여기?
요 조그만 세모. 조그만 세모.
아 세모.
요거 짱임.
어어 좋아, 좋아, 좋아. 와 세모 미쳤다.
세모 짱이에요.
와 함지 여기 삼각형 미쳤어.
여기 짱이죠?
미쳤어.
나 맨날 여기 찜꽁함.
어 여기 오죠. 삼각형 내 자리.
삼각형, 삼각형.
내 자리, 내 자리.
<laughs>
<laughs>
여기 짱이야.
이것도 가져. <laughs>
아싸. <laughs>
다들 시너지 딜러 들어라.
아, 뒤지기죠.
아, 웃기다. 넵.
장군님, 저 정도면 뒤지기지.
넵.
다 시너지 딜러, 시너지 딜러, 시너지 힐러
<laughs> 11개,
시너지.
들어 빨리.
11개 나쁘지 않아.
퍼레니 빨리 소환사 들어.
나 20만 찍을 거니까 빨리 들어.
다 들어갔어요?
아, 20만 떴다.
와, 된다.
와 오졌다.
와, 근데 글레오자가 하나당 <laughs> 12만 떠서 36만 들어.
함지랑 나랑 <laughs> 맨날 여기 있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
응?
점프 점프.
점프.
여기 편해, 마음이.
아니 엘레젠 둘이 여기 서 있으니까 되게
잘 보여.
잘못 눌렀다.
<laughs> 문지기 같고 좋다.
딜러 먼저.
<laughs> 둘 다 허해가지고.
딜러 먼저.
뭐야, 너 어디야?
퍼스트.
버스.
근딜 위로 나머지 아래로.
내려와.
얼음 뽑아요.
와라 와라. 자, 간다. 20만.
와.
웃겨.
점프.
오직 나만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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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잘못 눌렀다.
싫어집니다.
어. 와, 25만 뜸.
와.
와. 와, 진짜네?
떴는데?
26만인데, 거의?
나 마맹한테 <laughs> 장판 한 번 더 줄 뻔.
<laughs>
어? 어?
내 잘못이지 될 뻔했네.
낭.
어, 야.
아, 뭐야?
어? 꺼졌네, 진짜로.
장판 잘못 맞았다.
진짜로 꺼졌네.
진짜로 꺼졌네.
아, 아, 아,
붙어야 돼, 붙어야 돼, 1번 붙어야 돼.
와, 얻었다.
오, 함지 나이스
와, 이걸 왔냐?
쩔었지.
세이브.
쩔었지. 쩔었지.
거리 유지.
아, 너무 살살 갔다.
아, 이런 거 쌉 가능이지.
이걸 오네.
감사합니다.
미쳤네.
퍼렌이 살렸다.
와, 나 여기서 처음이네.
여기가 어디지?
나고야, 넌 앞으로 가야 돼. 넌 끝으로 가야 돼. 넌 끝으로 가야 돼.
끝이 어디예요?
저 끝으로 가라고.
어, 그냥.
나한테 오면 어떡?
죽어버렸다.
끝이 어디 끝인데?
어휴.
근데 자리 함지가 가요.
네.
에.
서탱조 함지가 가요.
네. 네.
근데 출발.
낭.
야, 나 오늘 슈퍼플레이 몇 번 하냐?
땡겨줄까? 누구? 안 땡겨줘도 돼?
안 보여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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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아, 함지도 여기 와 있네.
안녕하세요.
응. 나 원거리 오면 맨날 여기 있어.
힐 한 번 힐 날아간 것. 아, 또 틀렸어.
씨.
젠장. 아.
아, 누구야? 아, 누가 나한테 보호막 줬어.
<laughs>
아, 내 흑이야.
나 아님.
아, 누가 나한테 보호막 줬어.
난가? 죄송해요.
너겠지?
나 아님.
<laughs>
아, 너무 급해가지고.
나 아님. 난 이때 탱커들 건들지도 않음.
<laughs> 너무 급해가지고 다 눌렀어, 있는 거.
아,
초록.
초록.
버스트.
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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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떨어졌다, 저 사람.
이거, 에?
어, 어, 에? 어,
오메.
어, 빼, 빼. 아, 빼, 빼.
오메, 오메.
어머.
네.
이거 뭐예요?
어?
어? 뭐지?
이거 뭐예요?
키키.
어, 어, 어,
제가 렐림 살릴게요.
어, 호렐이 죽었어.
모카 내가 살렸어요. 모카 살렸어요.
좋아.
아니, 힐기가 없었어.
모카 죽는다.
어.
아!
모카 움직였어요?
아, 아.
이제 비리리는
햄버거 맛있다.
일어나. <laughs>
햄버거 집이야? 어허.
저 안 먹고 있었는데요?
지금 너무 맛있게 먹는데?
일어나. 하나 터져요.
하나니까 괜찮아. 아그로깡으로 버텨.
<laughs>
아, 맞다. 아, 맞다. 아, 너무 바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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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너무 바빠.
아니, 잠깐만.
아, 너무 바빠.
뛰어!
야,
너무너무 바빠.
햄버거 맛있다.
또 어떡하냐? 모르겠네, 그거.
너무 바빠요. <laughs>
아. <laughs>
너무 바빠요.
다 죽자. 아, 나 또 죽어.
<laughs> 어디가 자꾸.
자꾸 어디 가는데 우리 두고.
사실
자꾸 어디가.
힐러가 우리 버리고 자꾸 어디 가.
아, 뭔가 로딩이 느려.
아니요.
뭔가 로딩이 느려. 됐다.
어? 모카씨? 어? 모카씨?
어, 모카씨?
어어? 엥? 아, 잠깐만.
엄.
어?
어, 죽을 것 같으면
미안해.
모카씨?
딴 걸로 착각했어.
뭘.
이거 뭐예요?
아, 원형으로 착각했어.
모카씨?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 근딜 어디 갔어?
아, 잠깐만, 잠깐만.
어, 하고 살려, 하고 살려. 지금 살려, 지금 살려야 돼.
지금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살려야 돼. 한 명 와, 한 명 일로 와.
어? 나 떨어지는데? 나 떨어지는데?
돌 터져. 어, good, good, good.
나 떨어지는데?
됐다.
뭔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임, 저기?
나 떨어지는데?
<laughs>
<laughs> 공중에서 저를 살리면 저는 떨어져요.
이거 운빨 게임이다, 이제.
아니야, 이거 피할 수 있어. 싹 가능, 싹 가능.
전 없어요.
공중에서 부활을 한다면 그 사람은 떨어집니다.
아, 뭐라고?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버스트.
광고님이요?
짝꿍 없는 사람.
제니 갔어요. 제니 갔어요. 어?
뭐야?
이거 뭐예요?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네?
어, 뭐예요? 어, 뭐예요?
모카씨 간다. 모카씨 간다.
아, 마맹님! 아, 잠깐!
내가 잘못 갔다. 내가 잘못 갔다.
아, 아니야.
이거 뭐예요?
이거 한 명 없어서 그래.
어머.
연결이 안 된 것 같아.
그래, 마맹님 가는 게 낫지.
저 혼자였어요.
아니 일단 난 잘못 갔어.
나 살려서 뭐 할 건데 이거?
탱커, 탱커, 탱커.
그러게.
나 살려서 뭐 하는데?
너 살려서 뭐하지?
나 살려서 뭐 하는데?
너 살려서 뭐하지?
나 살려서 뭐 하는데?
<laughs> 탱커를
너 살려서 뭐하지?
내가 모르시는데?
안 살리고 <laughs> 살려줘. <laughs> 함지 혼자 맞아야 되잖냐 이거.
안아줘요.
아, 오지마, 오지마! <laughs> 뭘, 왜 와?
안아줘요 이날리.
오지 말래, 오지 말래.
오지마. 오지마.
맛있다.
미친. <laughs> 왜 와?
나 떨어져서 장군님 땡기려고 그랬는데.
오지마.
살렸으면 책임져.
<laughs> 이 모든 거의 시작은 나였구나.
좋아하는데,
<laughs>
무슨 일이 일어난 거예요, 대체.
아니, 이거 뭐예요? 나 뭐예요? 나, 아, 네.
낭. 생일 나가요.
어, 맥님은 저리야. 맥님은 저리가.
현재 넣겠습니다.
아, 이거 뭐예요?
어?
에? 누가 죽는다.
맥님.
근딜러 한 명 쳐맞는다. 평타 쳐맞는다. 케어 케어.
장고야, 장고야. 괜찮아, 괜찮아.
바로 나야.
위치 좀 드릴게요.
와, 살렸다. 됐어, 됐어.
점프 점프.
아, 깡불 올렸는데 젠장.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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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됐다.
파랑. 파랑. 별 터져요.
어?
어?
에?
뭐야?
응? 넌 왜 죽어?
다 왔다.
별 터진 다음에 함지가 터졌잖아.
맞네. <laughs>
현재 제가 누를게요.
속에다 먼저 넣을게요.
네.
살아나도 돼요?
네, 살아나요, 살아나요.
자, 시너지 시작합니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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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안, 어?
죽었다. 나보 안
보호막하지 마요.
현재 제가 써요.
갚음.
현재 제가 써요.
보호막하지 마요.
네.
안 갚음 나쁘.
보호막하지 마. 보호막하지 마.
아, 나
유후.
보호막 없어져.
습관적으로 누르고 있네. 큰일 났다.
안 돼, 안 돼. 그키 빼.
그럼 그거 다 도트 딜로 넣어.
그키 뽑아. 키보드 뽑아, 그거.
도트, 도트, 도트.
그거 뽑으면 도트 딜을 못 넣잖아.
아, 그러네? <laughs> 아, 맞다.
냅다 뽑으래 그냥.
아.
<laughs>
맥님 오른쪽이야. 맥님 오른쪽에 있어. 맥님 오른쪽에 있으라고.
오른쪽에 가라니까.
잠깐만. 아, 아, 아.
아니!
와우!
<laughs> 나고야, 너는 안쪽이야.
아, 그래?
헝.
파판이 이상해.
얘가 커져서 그래요, 용량이.
아니, 스킬이 안 써져요.
에?
스킬이 안 눌려요.
어?
에? 간다.
어, 뭐야? 왜, 뭐야?
어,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방금? 무슨 일이
우리
쉐어가 두 개
일어난 거야?
상계예요.
왔어. 쉐어가 두 개 왔어.
야, 누가 앞으로 갔는데?
쉐어가.
아, 맹 정신 안 차리네.
난 봤다. 마맹님이 빨려 들어가는 거 봤다.
레알.
쉐어가.
나 힘든가 봐.
마맹.
아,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맥님 내려가, 맥님 내려가.
아, 아니.
님은 매니.
아, 정신 차려.
어디가? 우리 두고 자꾸 어디가?
아.
아까부터 왜 자꾸 저 사람들 따라가는 거야? 나라고 나.
헐, 내 자리 어디지? 나 몇 번이요?
맥님 앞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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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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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왼쪽 뒤로 왼쪽 뒤로.
어? 어? 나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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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살려줘 살려줘. 아, 됐다 됐다. 아 나이스. <laughs> 거리 유지. <laughs> 백님 어떻게 온 거임 대체?
이카로스 탄 거 아니야?
이카로스 안 타서 달려왔어. <laughs>
대단하다.
달려서 어떻게 온 거야 대체?
저거 긴 열전이야, 저 정도면.
내가 긴 열차 미쳤는데.
나 어디야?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아, 잠깐만.
여긴가?
어, 맞아요, 맞아요. 어서 오세요. 환영의 흑이요.
안녕하세요.
어이씨.
아래로 가셔야 돼요. 아래로.
네.
왼쪽 왼쪽.
왼쪽으로.
시너지.
서련이?
버스트.
오케이.
근딜들 위로, 나머지 아래로. 얼음부터.
점프 점프.
점프 점프. 가세요 가세요. 함지 얼었다.
어, 얼었다.
어, 진짜네.
함지 왜 안 온 척 조용히 있어?
냉동이 함지. 저기 어머 어머 어머, 나 왜 일로 오니?
어, 가면 안 돼. 뒤로 가면 안 돼. 1대1 1대1.
네, 어머.
와, 조졌다.
어, 씨.
미안합니다.
뭐예요?
헤헤.
다 저기 돌아가면서 하면 돼.
쏘리 쏘리.
어.
다음 저요.
1대1 깜빡했.
다음 저요.
아, 끝났어 끝났어 끝났다.
아, 오케이.
끝났어요, 끝났어요. 앙. 리밋 안 써도 될 듯요?
아, 안 쓸게.
아, 안 써도 될 듯.
네.
나 땡겨요 땡겨요. 도발 땡겨요.
도발이요?
터질 때 견제 제가 눌러요.
어어어어. 오케이.
견제 제 거예요.
오케이, 도발 땡겼고요.
음.
어, good good.
아, 꼬치.
안 갚음. 나이스.
Good.
여기가 어디요?
어, 힘들어.
Good.
굿.
우리
아, 진짜 뒤지게 안 또.
이렇게 하는데도 날개가 안 뜨냐?
좋냐?
와, 98이당.